I think I let my guard down. Certain things ain't the same now. Hard to navigate these problems. I'm by myself, you're not around. I try to open up, it wasn't good.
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은입니다. 오늘의 리뷰 향수는 구독자 영웅님께서 신청하신 겔랑의 삼사라입니다. 센트위키 채널에 드디어 겔랑 카테고리가 생기네요. 겔랑의 삼사라는 1989년에 장폴 겔랑이 조향한 여성 향수입니다. 삼사라는 산스크리트어로 삶의 수레바퀴, 즉 윤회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삼사라는 조향사 장폴 겔랑이 만난 여성 데시아 드포에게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습니다. 장폴 겔랑은 그녀에게 왜 향수를 사용하지 않냐고 물었고, 나를 잘 표현할 수 있는 향수가 없다는 대답을 들은 장폴 겔랑은 그녀를 위해 삼사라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스민과 샌달우드 essential oil을 넣고 목욕하는 것을 즐긴다는 그녀의 말에서 자스민과 샌달우드의 어코드를 만들어 삼사라의 기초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윤회를 뜻하는 삼사라, 영원을 뜻한다고도 할 수 있는 삼사라는 현재 reformulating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저는 2022년 2월 17일 신촌 현대백화점 겔랑 매장에서 구매하였습니다. 용량은 75ml 단일 용량이며 가격은 19만 7천원입니다. 그럼 뜯어볼까요? ASMR 시작합니다. 자, 전설을 향으로 만나볼까요?
정말 시작부터 강렬한데요. 엄청 powdery하고 달콤하고 묵직하네요. creamy하기도 하고요. 정말 눈이 확 뜨이는 향이에요. 향을 처음 뿌리고 아주 아주 정말 잠깐의 신선함이 느껴지긴 했으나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버린 것 같아요. 삼사라의 top note에 있는 향기는 바로 베르가못이에요. 물론 이 베르가못의 베자도 못 느끼실 거라고 생각해요. 정말 순식간에 사라지거든요. 아마도 베르가못은 이미 느껴지는 middle과 base note의 묵직한 향기들을 확산시켜주기 위한 장치로 쓰인 게 아닐까 싶어요. Top note는 그저 기능의 역할을 했을 뿐, 사실상 삼사라는 이 다음부터가 핵심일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와, 시간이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향이 더 묵직하고 더 단단해졌어요. 밀도가 높아진 느낌이에요. 진짜 장난 아닌데요? 일단 정말 화려하고 따뜻하고 묵직한 꽃향기가 느껴져요. Middle note에서 만나는 향기는 일랑일랑과 자스민이에요. 자스민과 일랑일랑의 조화가 굉장히 묵직하게 느껴지네요. 자스민은 많은 향을 통해 만나보셨으니까 잘 아시는 향기일 거고, 일랑일랑도 자스민만큼은 아니지만 향수에 꽤 자주 등장하는 꽃이에요. 자스민의 뉘앙스를 갖고 있기도 하고 굉장히 파워풀하고 화려하면서 약간의 spicy함도 갖고 있는 꽃이죠. 향료가 완전히 휘발된 이후에는 약간 햇살 가득한 그런 햇살을 머금은 듯한 냄새도 나고 바닐라처럼 깊숙한 달콤한 냄새도 나는 아주 오묘하면서 매력적인 꽃이에요. 자스민이 갖는 인돌의 animalic한 느낌과 일랑일랑의 살짝의 spicy함이 저는 약간 매캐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반적인 향의 느낌이 부드럽고 포근하고 powdery하고 creamy해서 그런지 저한테는 이 느낌이 살짝, 아주 살짝 거슬리는 것 같았어요. 물론 이 거슬림이 오래 가지는 않아요. 이 냄새가 대체 뭐지? 킁킁거리면서 고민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다른 향들과 섞이면서 살짝 woody note 같은 느낌으로 변하는 것 같거든요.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진하고 단단한 꽃향기를 느꼈는데 잔향에서는 아마도 처음부터 느껴지던 powdery하고 달콤한 향기의 정체를 보여주겠죠? 미리 뿌려놓은 시향지로 잔향을 맡아볼게요.
포근하고 파우더리하고 달콤하고 이 향수에 처음부터 느껴졌던 그 향이네요. 온전하게 이 느낌이 강하게 느껴져요. 베이스 노트에서 만나는 향기는 샌달우드, 통카빈, 아이리스, 그리고 바닐라의 향이에요. 정말 부드럽고 파우더리한 향기들이죠. 샌달우드의 우아한 나무 향기가 참 잘 보이네요. 굉장히 우디하면서 파우더리한 향이에요. 정말 포근함이라는 느낌에 파묻히는 걸 형상화한다면 바로 이 향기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너무 포근하고 부드럽네요. 샌달우드의 달짝지근하면서 발사믹하고 묵직한 나무 향기가 정말 매력적이에요. 샌달우드는 고전적인 느낌의 향기를 만들 때 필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옛날부터 많이 쓰이던 향료예요. 종교적인 목적으로도 많이 사용되었고 향료로서도 소비가 많이 됐던 나무죠. 인도 남부의 마이수어 지역에서 자라는 샌달우드가 가장 최고의 품질을 가졌지만 멸종위기에 처하면서 수확이 금지되었다고 해요. 다른 지역의 샌달우드도 있지만 마이소어에서 자란 샌달우드와는 조금 다른 향취를 갖고 있다고 하네요. 오리지널 삼사라에 쓰였던 샌달우드와 reformulating 되어 지금 맞는 삼사라의 샌달우드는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여전히 매력적인 샌달우드의 향기를 느낄 수 있어요. 함께 있는 붓꽃의 파우더리하고 크리미한 꽃향기, 통카빈의 깊고 부드러운 달콤함, 바닐라의 묵직하고 다채로운 향기가 정말 완벽에 가까운 조화를 만드네요. 연상된 이미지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피 하나만 걸치고 있는 관능적인 여성의 모습이에요. 굉장히 요염하고 섹시한 여성이 모피를 걸치고 있는 게 생각이 나네요. 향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운 파우더리함과 관능적인 향기가 이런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네요. 정말 강렬하죠? 생각난 컬러는 Dear Rose 컬러입니다. 포근하고 뽀송뽀송하고 부드러운 향인데 왜 붉은 계열의 색깔이 생각나는지 모르겠어요. 향에서 느껴지는 화려함이나 관능적인 느낌 때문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그래도 Dear Rose 컬러, 삼사라의 향기와 참 잘 어울리죠? 생각난 아웃핏은 관능적이거나 따뜻한 느낌을 내는 아웃핏입니다. 조금 추상적인가요? 관능적인 아웃핏은 특히나 상대적인 느낌이 아닐까 싶었어요. 누군가는 셔츠 한 장만 입어도 관능적인 느낌을 낼 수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부럽다. 향에서 느껴지는 섹시함과 따뜻함이 옷으로도 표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아웃핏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메이크업도 세미 smoky 화장이나 아주 새빨간 붉은 립스틱으로 섹시함을 더해준다면 삼사라의 향기를 더 매력적으로 만들어줄 것 같네요. 생각난 연예인은 배우 한고은 씨와 페넬로페 크루즈입니다. 우아함과 섹시함을 모두 가진 여성을 생각하는데 한고은 씨와 페넬로페 크루즈가 바로 생각이 났어요. 저는 이분들이 떠오르는 데는 그들의 목소리도 한몫했다고 생각해요. 따뜻한 것 같으면서도 관능적인 느낌이 느껴지는 목소리가 삼사라의 포근한 느낌과도 참 잘 어울리더라고요. 혹시 모르죠? 한고은 씨와 페넬로페 크루즈도 겔랑의 삼사라와 사랑에 빠진 분들일지. 삼사라의 향기를 맡고 생각난 음악은 이하이 씨의 Only와 제이미 밀러의 Here's Your Perfect입니다. 이하이 씨의 나른하며 약간 허스키한 목소리와 멜로디가 삼사라의 분위기와도 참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제이미 밀러의 Here's Your Perfect. 가사는 어떻게 보면 헤어지는 연인을 향한 질척거림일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연인과 함께 했을 때의 완벽한 삶을 그리는 것 같거든요. 저는 그 질척거리기 전에 함께하며 완벽한 때의 느낌이 삼사라의 향기와 참 닮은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삼사라의 관능적인 포근함과 함께 하실 때 Only와 Here's Your Perfect를 함께 들어보세요. 삼사라의 포근함이 혹은 따뜻한 관능미가 더 농염해질 거예요. 겔랑의 삼사라 오드 퍼퓸. 삼사라는 굉장히 포근하고 따뜻한 관능적인 느낌의 오리엔탈 노트의 향수예요. 정말로 포근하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겔랑의 여러 향수들은 레전드라고 불려요. 그리고 그 이유는 다양하죠. 엄청난 향을 만들어냈거나 아니면 아예 새로운 타입의 향조를 만들어내거나. 삼사라가 레전드라고 평가받는 이유는 물론 자스민과 샌달우드의 완벽한 어코드를 만들어냈다는 것도 있지만 겔랑이라는 브랜드의 변화를 가져온 향수이기 때문이에요. 프랑스에서 1828년에 피에르 겔랑에 의해 만들어진 perfume house 겔랑은 나폴레옹 3세의 아내 유제니 황후를 위한 향수 오드코롱 임페리얼을 진상하며 황실 조향사로 인정을 받고 겔랑이라는 브랜드가 널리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다양한 perfume house가 생겨나고 전 세계적으로 향수가 판매되며 겔랑은 변화의 시기를 맞게 됩니다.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공장을 짓고 향수뿐만 아니라 화장품, 비누 등의 다양한 제품을 생산해야 되고 생산을 위한 대량의 원자재 수급, 주문을 위한 시스템 구축 등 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아진 거죠. 그 전에 겔랑이 공방 수준의 가족 사업이었다면 향수 산업이 발전함에 따라 공방 겔랑은 기업 겔랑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향을 잘 만드는 공방 겔랑은 향수 산업이 확장됨에 따라 다양한 브랜드, 다양한 향수와 경쟁을 하게 되고 수준이 점점 높아지는 소비자의 욕구를 충족시켜야 했죠. 삼사라가 겔랑 향수의 혁신이자 변화의 기점으로 불리는 이유는 바로 마케팅이 도입된 향수이기 때문이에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경쟁사 사이에서 삼사라가 성공한 이유는 완성도 높은 향과 함께 마케팅이라는 새로운 방법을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왜 삼사라가 전설이라고 불리는지 감이 오시나요? 아마 겔랑이 우린 이미 완벽하니까 하던 대로 하면 돼 했다면 아마 지금 우리가 아는 겔랑은 없을 수도 있었겠지만 변화를 받아들이고 혁신을 일으킨 겔랑, 특히 삼사라는 지금까지도 전설적인 향수 그리고 브랜드로 명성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여성 향수이긴 하지만 저는 파우더리한 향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남성분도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성이라면 어느 연령대라도 이 향기를 참 우아하게 표현할 것 같고 남성분은 20, 30대의 연령대가 이 향기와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아무래도 파우더리한 느낌, 묵직한 느낌이 강하다 보니 가을, 겨울처럼 날이 싸늘해질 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따뜻한 봄이 오고는 있지만 삼사라의 포근함을 놓치기 싫어서 계속 차가운 바람이 불었으면 하는 바람이 생길 것 같네요. 지금까지 겔랑의 삼사라 오드 퍼퓸 리뷰를 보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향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이었습니다. 믿고 보는 향수 리뷰 센트위키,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더 많은 향기 정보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면 화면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도 센트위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